이번에는 본선 3차전에 진이기도 하지요. 임영웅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 임영웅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 임영웅 씨는 5년차 현역 가수로 지난 본선 3차 미션 진을 차지하면서 1위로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. 자, 힘을 빼고 말을 하는 것 같은 담백하고도 따뜻한 감성의 창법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슴에 둥지를 틀고 있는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 사람입니다.
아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관객 소리 들리세요, 지금?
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 사람입니다.
난리 났어.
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슴에 둥지를 틀고 있는 강력한 우승 후보 준결승 무대에서.
지금 현재 1위예요.
자, 오늘 준결승 무대에서 임영웅 씨가 선택한 노래는
영웅 씨 선택해주세요.
어디야?
설운도
선배님.
제가 예전부터 그냥 행사 다니면은 설운도 선배님 노래를 되게 즐겨 불렀었거든요.
영웅이 형 뭐 하세요?
나는 좀 이번에 좀 예쁜 사랑 노래 하고 싶어.
예쁜 사랑 노래.
당신을 사랑합니다 약간 이런 거.
야, 고백 노래?
그렇지, 약간 고백 노래 같은 거.
고백 노래. 그런 게 있나요? 설운도 선생님 노래가?
많지.
아, 그래요?
뭐 워낙에 명곡들이 많지만 보랏빛 엽서라는 곡이 있습니다. 그 곡을 가장 불러보고 싶어요.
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, 이별의 마음이
그동안은 조금 무거운 주제들의 노래들로 감정 표현을 했다면 이번에는 좀 누군가를 사랑하는 예쁜 마음을 담아서 로맨틱한 그런 남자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
눈물인가
이 가사를 보고 어떤 생각나는 여인이 있으신가요?
아, 있죠. 있겠죠. <laughs> 있겠죠.
이런 안타까운 이별 해본 적이 있으세요?
아, 그럼요. 저도 이제 30인데. 고등학교 때? 고등학교 3학년 때? 집에 데려다주는 그 길이 항상 저는 생각나요. 항상 데려다주고 다시 저는 혼자 집에 가고 그 골목골목들이 다 생각나요. 그 가로등 켜져 있고. 그때의 안타까운 그 심정을 담아서 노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